망당산으로 나간다 우이여 아이고 저제비 내 어대로 바로 나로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제비가 열심히 열심히 학습하시고 계시는데요. 자, 먼저 번 시간까지 열심히 하셨나요? 자, 오늘부터는 또 망당산으로 나간다 부분 해볼 텐데요. 자, 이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망당산으로. 자, 요게 한 장단인데요. 망당 세 박에 망, 망, 망. 자, 건드려서 내려오는 음 들리시나요? 망당. 발음의 마무리까지. 망당. 되셨죠? 그 다음에 산으로, 산으로, 으로. 들리시나요? 자, 망당산으로. 한 번 더 시작. 망당산으로. 되셨나요? 그 다음 나간, 나간. 뭔가 좀 어렵게 뭔가 이렇게 우 이렇게 내려오는 그 멜로디 들리시죠? 자, 그런데 요거를 처음부터 말고 망당산으로 나간, 나간, 나간. 들리시나요? 나간. 들리시죠? 되실 거라 믿습니다. 자, 이어서 그 멜로디가 나간 다 올려놓고 다 나간 다 다 되셨나요? 다시 한 번 더. 망당산으로 나간다. 연결하니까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요. 천천히 하시다 보면 분명히 되십니다. 자, 한 번 더. 망당산으로 되셨죠? 그 다음 나간, 나간. 자, 사박에 올라가기 전에 안 하고 해놓고 사박 칠 때 다 올려놓으시는 거야. 다 되셨나요? 자, 망당산으로 나간다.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호흡을 탁 가다듬으시고 우이어를 하실 건데요. 자, 우이어. 자, 우이어가 한 장단이 갑니다. 자, 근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자, 우이, 우이, 내려오죠? 우이 해놓고 여, 입을 아주 그냥 입을 통해서 쭉 뻗는다라는 느낌으로 우이여 되셨나요? 한번 해보실까요? 다시 우이여. 자, 그 다음 연결입니다. 우이여에 지금 연결고리입니다. 뒷장단 우이여. 자, 요 부분이 지금 한 호흡이에요. 자, 이 부분이 하나, 둘, 셋. 두 번째 장단에 세 박자까지 가는 거거든요. 자, 우이여. 되셨나요? 자, 그 다음 이제 고기까지 하시고 숨을 쉬시고 한 번 더. 아직 안 끝난 것 같죠? 네, 맞습니다. 안 끝났습니다. 다시 첫 번째 박으로 시작해서 이렇게까지 끝나는 겁니다.
다시 우이여 해서 6박하고 여기가 3박, 그 다음에 4, 5, 6, 6박이 그 다음 다시 1, 2, 3 첫 장단이 기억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 박에 요 부분의 노래를 이제 부르시면서 장구를 치실 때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자, 우이여 아직 다 끝나지가 않았지만 우이여 부분은 끝났습니다. 우이여가 여기까지예요. 그러면 몇 박? 15박이 되는 거죠. 그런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쉬시면 힘드시니까요. 자, 장단 흐름대로 한 번 더 우이여 이렇게 흐름대로 기억하시면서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망당산으로 나간다 우이여까지 하셨는데요. 자, 한 번 더 저와 함께 망당산으로부터 오늘 배운 부분까지 함께 쭉 불러보시면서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망당산으로 나간다 우이여 네, 장단이 끝은 안 났지만 이 가사의 흐름에 맺은 부분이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했습니다. 자, 열심히 연습하시고요. 연습이 되시고 이 부분이 돼야 뒷부분도 연결해서 잘 되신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덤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아시죠? 감사합니다.